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죽어라깐딱비야입니다. 제가 조만간 이름을 바꿀 건데요. 지금 유튜브 고구마님과 함께 라이더 대결을 하려고 증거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 유튜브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예, 그럼 저는 지금 20이죠? 아까 25점 플러스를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핸드폰 느려?
으아!
나도 이거 찍을 때 느려지는 거 아니야?
으아!
아니야, 나는 제대로 된다.
으아! 우와! 살았다. 아, 야야야.
만약에 유튜브 고구마님 화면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고구마라는 유튜브를 찾아친 다음에
25점 추가면 제가 이기겠는데요. 아, 못 이기겠다. 내가 제일 못하는 맵, 아우, 으, 통과, 통과, 통과.
이거 지금 이거 연습인데요, 저기요?
아, 연습, 아, 연습.
네, 연습.
아, 연습.
아,
연습이어서 다행이다. 52점밖에 못 갔어요.
그래요?
살았다. 어?
오!
와우.
<laughs> 아, 연습이야, 연습. 지금,
아까 봤음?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증거 영상 먼저 찍으셈. 했음.
했어.
먼저 하셈.
아니야, 같이 해야지.
오케이, 3, 2, 3, 2, 1.
방해하기 없기.
나 25점 추가임.
고. 오케이. 진 사람 벌칙이 있어요? 있나요?
네, 미친 춤, 이상한 춤추기. 완전 코딱지 파고 있기. 벌칙 많습니다. 벌칙 영상도 따로 찍을 거예요.
그래요? 벌칙.
아, 이미 죽은 거 바꿔.
아니야, 나 안 죽어. 아, 이게 연습이에요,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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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방송 찍으니까 손에서 땀난다.
저도요. 아, 이거 세기의 대결이다.
네.
초고수는 아니지만 중수? 중수?
네, 저는, 저 지금 다리 떨려요.
중수 대 이제 초보의 경기이기 때문에, 하지만 초보한텐
오!
페널티가 있죠? 저한텐 페널티가 있습니다. 할 수 있어!
아, 이거 또 주기 싫어지네, 페널티.
긴장하지, 어? 으아! 괜찮아요. 한번 연습하셨으니까.
연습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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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이부터 실전, 아니, 그래, 연습 3번만 더 할까?
오케이, 연습. 오케이. 연습 한 번만 더 합시다. 한 번.
오케이, 오케이, 연습 한 번만 더, 나 진짜.
아니, 세 번 합시다, 그냥.
아이, 그래요? 오, 야, 이거.
일단 저는 최고 기록 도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최고 기록 도전해야지.
43? 43 정도 있거든요.
44, 45 아니에요?
40, 아, 맞다.
<laughs>
45였지. 45가 최고 기록이기 때문에 한번
얘 완전히 슬로우 모션이야, 얘.
60도, 아! 왜?
야, 어떻게 하면 핸드폰이 그렇게 느려질 수가 있어?
60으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요.
나도 느려지고 싶은데. 슬로우 모션이 더.
그냥 그거 와이파이 끄면 느려짐. 와이파이 끄고 하면 됨, 끄고.
그래?
진짜.
잠깐만, 나 와이파이 끄고 한 적 많은데.
아니면 형 핸드폰이 좋은 거임.
아! 그래, 내 핸드폰이랑 네 핸드폰이랑 똑같지 않나? 아, 그렇구나. 다르네.
그건 제 꼬꼬 계정이고요.
맞고요.
꼬꼬 핸드폰이고요.
꼬꼬 핸드폰 유튜브도 재밌습니다.
동영상 한 개 올라갔거든요. 이제 실전입니다. 오케이? 아니구나. 두 번 연습했구나.
아워! 우와!
기다리세요. 저 아직 하고 있습니다.
나도 아직 하고 있어. 이게 마지막 연습이에요.
저도 마지막입니다. 제발 60점 도전. 60점만 넘으면 이제 85점은 넘는 거거든요.
네, 지금 연습 많이 했기 때문에 페널티 없어지는 걸로 합시다.
아! 왜요?
페널티 없어지는 걸로 하자요.
네?
그럼 15점 올라가는 걸로.
오케이, 15점, 15점, 10점, 10점 낮춤.
오케이, 15점.
15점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그럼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저도 이길 수 있다? 아니, 저는 그래도 방송이니까 재밌어야 되니까 저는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겠습니다. 방송이니까. 또,
아, 진짜 왜 여기서 자꾸 돌.
나 최고 기록 도전 한번 해볼까?
해봐, 해봐. 지금 갑니다.
아니다, 아니다, 나 죽었다. 거기다 15, 아니다, 나 한 번 더 해야지. 아, 참.
아!
죽었지. 나 죽을게.
오케이, 시작.
오케이, 준비, 잠깐만, 잠깐만. 오! 나 봤어? 1111이야.
<laughs> 11,111.
<laughs>
오케이.
맞아요.
3, 2, 1, 고!
고!
지금부터 죽으시면 양심 있게 진짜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나 지금,
배가 아파요. 배가 아픕니다. 배가.
얘 너무 무리하지 마. 진짜 생존을 하겠다는 마인드로.
아, 이건 최대한 버팁시다. 어차피 최고 기록이 45이지만 45 플러스 15 하면 60이기 때문에 빨리 빨리 죽으시면 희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수인이시기 때문에 예, 없죠.
있잖아요. 이거 상대 방해하기 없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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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갑니다. 간다! 어우, 살았다. 오케이.
너무 어려워요. 죄송한데 이게 약간 좀, 이게 좀 높아지면 이게 이 속력이 내기가 좀 힘들어요.
안 돼! 30.
몇 점이야?
오케이. 한 번 죽으셨죠?
너 몇 점이야? 너 몇 번이야? 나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예, 그럼 처음부터 다시.
너, 아, 뭐야? 너 45지?
<laughs> 아니요.
니 30에서 죽었으니까 45지.
아니요. 다시.
오케이, 다시, 다시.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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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오케이, 다시.
오케이, 죽을 거임.
뭐야, 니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죽을 거임, 죽을 거임. 죽을 거임. 오케이.
오케이. 진짜 똑바로 이거 진짜 실전이야.
이번엔 진짜 돌려빼기 없다. 한 번씩 돌려 뺐어.
오케이. 시작이지?
시작, 시작. 아, 근데 초보랑 중수랑 싸우는데, 아, 진짜.
페널티 줬잖아요, 15점.
이렇게 가만히 있을까, 그냥?
이게 가만히 있으면.
오! 가만히 있으면 사망해.
진짜?
봤다, 봤다.
<laughs> 아, 진짜.
봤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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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지금부터 그 뭐냐. 60 안 넘어가면 무효인 걸로, 콜?
오케이, 콜.
60, 60, 60.
뭐? 아, 오케이, 오케이.
160.
응?
<laughs> 그럼 안 끝나. <laughs>
아이, 그러지 말고.
60, 그냥 60.
아니, 60 말고 네 60 최고 기록이 45니까 45 넘으면
오케이, 45. 45 넘으면 그거인 걸로. 하는 걸로.
오케이.
인정하는 걸로. 제발.
너무 허무하잖아요. 제 진짜 실력이 안
오케이.
이거 연습이니까.
이겼다! 라라. 아, 오케이, 오케이.
연습이잖아.
45 안 넘었으니까.
어, 맞아.
예.
딱 46 나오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나 47, 나 합쳐서 33점 나왔는데 딱 합쳐서 48점 나오고. <laughs> 그럼 짱 웃기겠다.
어! 연습이니까! 그리고 나 27이니까!
맞아, 야.
나 왜 이렇게 실력 안 나오지?
방송의 저주야. 방송 때문에 그래.
아, 이게.
평소에 잘하는 사람도 방송을 키면 갑자기 못해져. 그게 바로 방송.
진짜
아, 20, 25, 45 넘길 순 있는 거야, 우리?
너무. <laughs> 넘길 수 있을까, 과연?
<laughs> 이거
이거 미션, 이거 컨텐츠 다시 찍읍시다. 이거 45 넘기.
45 넘기.
예, 목적이 있으니까 더 못하는 것 같은데, 목적. 아, 진짜.
제발.
진짜. 어우야! 야!
안 돼! 아! 아, 제발!
아.
45 좀 넘기. 45 먼저 넘긴 사람이 이기는 건 아니죠.
그쵸. 아니죠, 아니죠.
어쨌든. 아, 제발, 제발. 이번엔
나 45 넘기고 싶다.
45 넘기기라도 하세요. 형이 이겨, 그냥.
나.
45 넘겨. 그냥 내가 죽을게. 넘겼다. 이건 넘겼다, 형. 이건 넘겼다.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40.
<laughs> 아, 이제 좀 실력이 돌아온 것 같아요. 이번에 40.
아, 이제 진짜 방송의 저주야. 어? 이번에 나 45 넘기겠다.
그래?
어, 넘기고 삘이야, 삘. 삘이 좋아.
나도 필이 좋아.
어? 하필이면 내가 제일 못하는 맵은 아니지만 어쨌든.
죽었지?
28! 28에서 죽었어.
나 아직 안 죽었어. 나 27이야.
그래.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 점수 많이 주는 맵 나오면 좋거든!
아.
아, 12점.
오케이. 나 45 넘었는데, 45 넘었는데, 45 넘었는데.
넘었죠? 넘었죠?
와, 씨.
오씨. 잠깐만! 그럼 나 여기서 36점만 넘기면 이기는 거죠?
아니지. 네가 45를 넘어야지 인정해주는 게.
아, 40, 4, 아, 그럼 저 페널티 없어지는 건가요?
당연하죠.
일단.
<laughs> 그다. <laughs> 그럼 나도 다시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아, 이번에 45 넘기고 이런 거 없다. 진짜 이게 실전이야.
맞아, 진짜 실전임.
아, 너무 지리지리한 것 같지 않아요, 우리?
아, 진짜 너무 더럽다, 우리.
네, 이번에 정말 똑바로 하자.
오케이. 나 집중한다.
두말 없기.
나 말 안 한다.
나도.
잠깐만. 아니. 이게 자전거가
찾았다.
이렇게 빠르다니 내가
형 아까 죽었지? 나 봤다.
너도 한번 봐줄게.
<laughs> 나 52에서 죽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리 와봐. 최고기.
갑자기 또 말이 없어졌어. 그냥 말하면서 합시다, 그냥. 어?
그럴까요?
유튜버인데
이것도 컨텐츠 다시 세웁시다.
45점 최고 기록 넘기기 컨텐츠.
맞아.
나는 이미 넘겼어. 최고 기록 넘긴다며.
최고기록 이거 넘기려면 125 가야 되는데.
<laughs> 126 가야지 넘기려면.
예, 최고기록 넘길 때까지 방송 찍읍실까요?
그러기엔 좀 아닌 것 같습니다만.
딱 125.
딱 125에서 딱 죽어. 와우.
저 아까 그랬거든요. 또 그러면 정말 저 라이더 지울 겁니다.
<laughs> 지우세요.
싫어요.
<laughs>
네, 안 돼.
아, 약간 느려서 약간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러게, 느리니까 컨트롤이 더 잘 되는.
약간 느리니까. 맞아. 근데 약간 안 좋은 점도 있는 게 너무 답답해. <laughs> 답답해!
아, 너무, 너무! 제가 이 자전거를 선택한 이유는요.
오케이, 지금이다! 슈슈슈슈. 오케이.
이 바퀴가 뚫려 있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뒤집어도 안 죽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역시 무리수.
맛있으니 먹는 거지.
오, 최고기를 넘겼네.
넘겼다! 드디어. 오, 슬래미. 오.
와, 오, 슬래미오.
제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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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안 뜬다.
으아!
안 떴어? 나 100점 넘길 수 있을까, 과연?
오늘 100점 도장인가요?
오, 아! 100점 도전 한번 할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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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먼저 100점 가기.
콜.
근데 누가 졌더라, 이거 시합?
그러게, 니가.
형이 졌잖아.
아니, 이거 100점 먼저 넘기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합시다.
아, 근데 제가 약간 더 불리. 아닙니다.
지금 방송 12분 넘었습니다.
전 16분 넘었습니다.
방송 갈 때까지 갑시다.
아니에요. 그래도 방송 20분짜리 넘는 것도 있어요.
갈 때까지 가보는 거야.
야, 나 100점 넘길 때까지 할 거야, 이 방송.
나도. 비누처럼 하는 거야, 비누처럼. 어?
비누.
비누 200점 넘길 때까지 켜낭했잖아.
아니.
민성아, 옷 입어. 주영이도 옷 입고.
어?
아니.
민성아.
아, 진짜 방송 다시 찍어야 되잖아.
어? 와우! 방송 다시 찍어야 돼.
태영이, 아, 저기, 아빠 도착할 때 됐어. 민성이 옷 입어.
어떤 아빠?
태영 아버지. 민성이 어서
그래서
형, 어떡해?
옷 입어.
우리 그거야.
야,
나 다시, 다시, 다시.
근데 옷을 왜 입어요?
민성이는 엄마 따라가야 돼.
왜?
엄마 차 주차하러 가야 되는데 이 비 오는 날 엄마 혼자 저 구석에 대고 걸어와야 되잖아.
응. 돌아와. 나 8시 반에 수업 있잖아요.
그 전에는 오지. 빨리 어서 옷 입어.
싫어.
주영이도 옷 입고.
나 가기 싫어. 아, 내가 왜 가야 돼? 그런 것도 혼자 못하면서 나보고는 뭐, 응? 바라는 게 많아!